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제가 지난번에 여기 싱크홀 발견했었는데 한번 찾아가려고 왔는데 어, 위치를 모르겠어요. 들어가는 길이 없어요. 아니, 완전히 풀숲이에요. 잠깐만, 풀숲 완전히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여기가 완전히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틈이 없어요. 자, 보이십니까? 사람이 어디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찾아갈 수 있는지 제가 길을 한번 뚫어볼게요. 잠깐만요. 여기가 쫙 올라가면 여긴가? 아닌데? 자, 고도를 쫙 일단 높여가지고 자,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왼쪽에 약간 뿌끔한 데 보이시죠? 뿌끔한 데 보이고, 뿌끔한 데 위로, 아니지. 방향, 아, 여기구나. 오, 여기, 여기, 여기. 이야, 세상에. 거리가 얼마인데, 여기서 직선거리로 한 백오십, 아, 백삼십 미터? 이야, 바로 여기거든요. 야, 근데 무서워요. 이거 보면. 오씨. 컴컴한 게, 이거 깊이가 한 십 미터 이상 될 것 같아요. 어, 싱크홀 꺼진 데가. 딱, 일단은 길을 찾아야 되니까.
쭉 사면, 아, 여기 안에 집이 있고, 아, 주변 도로, 아, 야, 이 집인데로 올라가야 되네. 도로에서 쭉 내려오면 아마 제가 요쯤에 어디 있을 거예요. 요쯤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제 앞에 도로 보이는 도로를 따라 비포장 도로인데 제, 제가 있는 데는. 잠깐만요. 오, 바로 바람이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확 불어요. 아, 여기 여기. 이야, 이거 이쪽으로 해갖고 들어가면 바로 요쯤 어디였는데, 야, 이, 이 오늘 약간 날이 살짝 흐려있거든요. 오늘 같은 날 들어가면 무서워요. 이거 큰일 나. 이 풀숲이라 가지고, 와, 이, 보시다시피 구름이 잔뜩 꼈어요. 자, 일단 위치가, 위치는 제대로 파악해놓고 가고, 다음에 와서 한번 직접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대단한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민가가 있어가지고, 근데 진입 경로가 전혀 없어요. 풀숲을 제치고 들어가야 돼. 보면 여기에 뭐가 있느냐. 민가만 한 채 있어요. 민가만. 와. 그러면 제 위치에서 자, 여기서 직선거리입니다. 직선거리. 여기 아니면 어디 여기, 여기 보시는 여기 뽀끔한데 여기를 먼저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근데 근데 이, 이 부분에 저런 데가 더 있을 것 같아요. 모르긴 해도 분명히 더 있다고. 이야, 여긴 다른 데 같은데? 여기 아까 거긴가요? 제가 봤던, 처음에 봤던 싱크홀이 아닌 것 같아. 오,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우와, 이거 아니네. 진짜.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아까 봤던데. 와. 근데 여기가 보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노? 약간 그 계곡식으로 쭉 훑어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면서 푹 꺼진 것 같아요. 오, 센서, 센서, 센서. 칠 미터, 칠 미터. 칠 미터에 쫙 한번 당겨볼까요? 아, 속에 물이 흘렀던 흔적이잖아요. 그죠? 이거 봐봐요. 푹 꺼져 있다고. 우와, 씨. 와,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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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돌아와야 돼요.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아, 착륙, 착륙, 착륙 위치 왔어요. 착륙 속도가 항상 이게 좀 뭐랄까 늦어요, 늦어. 속도가. 초속 한 삼 미터?
이게 조종기가 손을 움직이는 게 눈에 익어야 되는데, 몸에 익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가지고. 착륙,
Landing.
착륙했습니다. 다음에는 진짜 제가 고프로 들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